국민의힘 기호 이 번 안산시갑 장성민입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책이나 공약은 안산 시민의 안전과 기본적인 생활입니다. 제가 발표할 이 호 공약은 안산 시민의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생활. 그래서 저의 제이의 공약은 의료 문제와 주차 문제에 관한 공약입니다. 의료 문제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산 내 대학병원은 고려대학병원 외에는 없습니다. 민간 대학병원은 현실적으로 안산으로 유치가 어렵습니다. 저는 현실적인 방안으로 중앙정부와 연계하여 보건복지부 산하 기관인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운영하는 직영병원을 유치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일산병원으로 연간 약 팔십만 명의 외래 환자와 입원 환자는 약 이십만 명 규모의 준종합병원입니다. 임기 내 중앙정부와 소통하여 국공립 준종합병원을 안산 시내에 유치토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유아 및 아동의 안전은 더욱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린이 스물네 시간 전문 병원은 없습니다. 상록수 보건소를 활용하여 어린이 스물네 시간 전용 응급센터를 운영하여 유아 아동이 안전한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한 안산 두 번째는 상록구의 고질적인 문제인 주차 문제입니다. 약 사십 년 전 계획된 베드타운 도시라 차량 증가를 예측하지 못해 생긴 문제입니다. 특히 본오동과 사동은 극심한 주차난에 있습니다. 제가 내린 결론은 단기 공약과 중장기 공약입니다. 단기 공약은 민간 사업자인 카카오 모빌리티 주차 전문 회사인 아이파킹 등과 연계하여 국내 최초로 도입되는 홈 발레 파킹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중장기 계획으론 공영부지 확보 및 지하 주차장 신설입니다. 본오동 내 경기도 교육청 부지인 본원 초등학교 내 활용 이백 대 주차장 부지 확보, 안산시 소유인 반월공원 내 약 이백 대 주차장 확보 방안, 해양동 한이울공원 내 지하 주차장을 신설하여 약 삼백 대를 확보하는 방안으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저의 일 호 공약은 이민청 설치로 안산 경제발전의 신호탄 공약이었습니다. 이 호 공약은 안산 시민분들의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생활이 최우선이라는 생각으로 시민 여러분들의 의료 문제와 주차 문제의 공약을 발표합니다. 저 장성민은 검증되고 준비된 후보입니다. 병원 걱정 없는 안산, 주차가 편리한 안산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안산의 발전을 생각하면 기호 이 번 장성민입니다.